디비스쿨의 구민규 대표님을 이제 모셨는데요. 모두 박수로 한번 환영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간략하게 이제 디비스쿨의 설립 동기라든지 뭐 창업에 대한 뭐 이런 계기라든지 그런 부분들 좀 자연스럽게 설명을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에듀테크 기업을 만들고 싶었다가 이제 디비스쿨의 시초고요.
음, 네.
그리고 창업 자체는 미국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미국에서 시작을 해서 미국 내의 시장을 중심으로 활동을 하려고 했는데 약간 여의치 않고 제가 이제 인도로 갔어요.
음,
인도로 가서 인도 사람들과 다시 한번 법인 설립하면서 그때부터 풀타임으로 창업을 하게 된 거고요. 그리고 에듀테크를 하고 싶었던 이유는 경영학 석사를 하다 보니까 좀 비어있는 공간이 어딜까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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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존이라든지 넷플릭스라든지 이 많은 회사들이 이제 진출한 데 말고 좀 비어있는 공간은 교육밖에 안 남았다라는 거고, 그래서 일단 시장 기회가 존재한다라는 측면, 그러니까 이왕 할 거면은 글로벌하게 실제로 시장 기회가 존재하는 영역을 들어가고 싶어서 에듀테크를 했고요.
음, 음,
그러면은 에듀테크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었을까라고 그때 생각했을 때 제 판단에는 digitalizing의 이슈가 있었습니다.
음,
아무래도 이제 교육에 필요한 거는 컨텐츠도 있고 선생님과 학생들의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여러 가지 인프라의 digitalizing이 있을 텐데 그 어느 것 하나 제대로 digitalizing 되어 있지 않더라고요.
음,
많은 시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교육 환경 자체는 컴퓨터 이전 혹은 인터넷 이전의 세대와 거의 달라진 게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여기에 뭔가 시장 기회가 있다고 봤고 그 영역을 좀 혁신하고 싶어서 이 사업을 시작했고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실제 그 뭐 약간 에듀테크 회사의 선배로서 투자를 좀 어떻게 하면 좀 받을 수 있을까라 하고 그다음에 어떻게 왜 받았는지 본인은 그런 부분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투자를 위한 투자 받기가 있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사업을 위한 투자 받기가 있을 수 있는데, 물론 다들 표면적으로는 사업을 위한 투자 파트너를 찾아라 하지만 그것만큼 어려운 일이 있을까 싶어요.
네. 네, 네, 제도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대놓고 사업 파트너를 찾았어요.
네. 어, 어,
아무래도 에듀테크 영역이 VC들이 투자 안 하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이 업계를 이해하기가 너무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무슨 얘기를 해도 너무나 이제 사실상 표면 아래에 있는 영역들의 테크놀로지가 많고 그리고 업계의 시장 참여자들이 너무나 많은 상황이라서 깔끔하게 시장 상황을 정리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그들도 모르는 곳에 투자하기 싫기 때문에 이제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은 영역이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전략 투자를 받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후속 투자를 받은 곳 역시 교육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노하우를 갖고 있는 교육 투자를 많이 하셨던 회사 위주였고요. 그래서 두 가지 영역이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사업을 시작할 때 하나 이제 각 모든 테크놀로지가 그렇겠지만 가설이라는 게 존재를 하잖아요. 이런 가설을 기준으로 이렇게 시스템을 만들면 시장에서 먹힐 것이다 하는데 이제 교육에 있어서는 결국에는 두 가지인데 학습자를 가르치는 것과 그리고 컨텐츠를 만드는 영역이 있어요. 근데 이 컨텐츠를 만드는 영역은 뭐 이제 와서 컨텐츠를 제가 상대성 이론을 지금부터 만들 필요는 없잖아요. 거기 있는 책들을 어떻게 해서든 소싱을 할 수 있는가의 영역이었고 그 부분을 도와줄 수 있는 회사를 찾는 게 가장 우선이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적합한 회사를 저희가 찾았고 그 회사들의 책을 저희가 한 250권 정도 지금 converting을 하면서 투자도 같이 동시에 투자와 사업자 파트너 그리고 가설 검증까지 같이 해결하게 된 영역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에듀테크 업체에 좀 투자를 많이 하셨던 회사 SQB 엔젤스라고 그분들에게 이제 저희가 피칭을 하고 저희 사업 모델 설명드린 다음에 작년에 또 투자를 받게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사업 파트너를 잘 알아. 투자 파트너는 굉장히 좀 요원한 얘기고 사업 파트너를 찾아서 투자와 사업을 동시에 해결하는 게 가장 전략적으로 쉽고 안전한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업 파트너를 찾아라고 말씀 마지막에 딱 알려주셨는데, 구 대표님도 그렇고 뭐 스타트업들이 어느 정도의 연륜이 있어서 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대화가 내가 정말 쉽게 캐치해가지고 다시 피드백을 줄 수 있는 그런 연륜이 돼야 되거든요.
네.
그럼 그런 연륜은 대충 몇 년 정도 돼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뭐 미니멈 2년?
<laughs> 네.
<laughs> 그게 문제죠.
그러니까 네.
<laughs> 그러네요.
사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미니멈 2년이라고 하셨는데 그런 부분들이 사실 간과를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떠신가요?
절대적으로 동의를 하고요.
네.
예. 사실은 이제 사업이 약간 예술 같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피카소처럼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랑 똑같을 수 있는 거가 각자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음, 음,
그러니까 저희는 사업 파트너를 찾았지만 또 전혀 사업 파트너 없이 너무나 크게 성장한 회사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물론 투자 측면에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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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게 옳다 저게 옳다 이게 빠른 길이다 저게 빠른 길이다 하기에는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음, 음,
다만 이제 해외 케이스가 많으니까 한국 케이스만 보지 마시고 해외 케이스를 보면 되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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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정도 벤치마킹을 해서 사업 파트너 혹은 재무적 파트너 혹은 성장 전략을 짜는 게 일단 우선이고, 그에 따라서 필요한 파트너 이제 투자자까지 포함해서 찾는 게 2차고, 그러기 위해서 뭐 존버?
음, 음, 음.
<laughs> 이런 게 지금 가장 크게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다른 스타트업에 비해서 에듀테크 스타트업이 굉장히 뭔가 사전에 뭔가 알아야 될 것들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일단 그 부대표님의 디비스쿨이 사실 국내에서는 꽤 그래도 많이 좀 이렇게 자리를 잡아가고 있죠.
네. 네.
그 인지도를 활용해서 국내 비즈니스에 수익을 낸다라든지 아니면 두 번째로 그 인지도를 기반으로 해서 해외를 좀 더 확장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일단 뭐 아시다시피 제가 인도에서 창업을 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인도를 창업할 때 한 두 가지를 봤어요.
음, 음, 음,
일단 첫 번째 인도 인력, 그리고 인도의 시장입니다.
음,
또 하나는 이제 인도 인구가 굉장히 젊어요. 평균 연령이 지금 2020년에 29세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반면에 한국은 42세입니다. 평균 연령이. 뭐 이런 차이가 주는 어떤 교육 시장에 대한 뜨거운 열기가 두 번째가 있었어요. 그래서 한국 시장 같은 경우는 일단은 당분간은 이제 B2B 사업 위주로 하게 될 것 같아요. 디비스쿨이라는 LMS와 저작 도구 그리고 컨텐츠를 converting하는 팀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국 회사들의 교육 대기업이나 아니면 학원, 그리고 뭐 출판사, 뭐 이런 e-learning 회사들, 이런 회사들한테 저희 시스템과 그리고 그들이 필요하는 기술들을 만들어서 이제 그 저희가 사용료를 받게 되는 형태로 지금 한국 시장을 보고 있고요. 인도 같은 경우는 저희는 사실 인도형 눈높이 선생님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뜨는 시장이고 현재 인도 내에는 눈높이형 선생님 같은 그런 업체들이 아직 만들어지지 않은 형태예요.
음,
그러나 이제 교육 시장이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지금 시장 자체는 굉장히 빠르게 흘러가고 있고, 에듀테크에 대한 그 수용도가 한국보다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기존의 플레이어가 없었다 보니까. 그래서 에듀테크를 이용한 눈높이 선생님 형태로 이제 인도에 이제 진출을 하려고 하고요. 선생님과 그리고 테크놀로지 기반의 교재라고 보시면 되고, 아무래도 테크놀로지 기반에서는 당연히 뭐 빅데이터라든지 뭐 automation이라든지 챗봇이라든지 아니면 개인화 기능 그런 것들이 이제 다 융합된 형태로 되고, 그래서 선생님 한 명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종이 기반이었을 때 뭐 10이었다면은 한 1000이나 10,000으로 늘려갈 수 있게 뭐 자동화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안에 빅데이터 기반으로 하는 시스템을 만들어진 눈높이 선생님을 저희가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현재 지금 토플 시장부터 지금 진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플에서 어느 정도 성과가 일단 일어나면 이제 빠르게 인도에 존재하는 다양한 시험으로 확장할 계획이에요.
그러면 어느 정도의 그런 뭐 converting에 대한 기간이 필요할 거고 그거에 대해서 뭔가 과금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이 있을 텐데 실질적으로 그거에 대한 그 인도에 대한 과금 정책은 한국 내에서의 과금 정책과 비슷한가요?
네.
어떤가요?
일단 한국에선 저는 B2B만 말씀드렸고요.
네네.
한국의 B2B는 전국 최저가.
음, 음, 음,
<laughs> 가장 정말 굉장히 싸고, 사실상 저희는 한국에서는 시장을 좀 배운다라는 형태로 지금 시장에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음, 음,
인도 같은 경우는 좀 놀랍게도
음.
교육에 대한 투자가 굉장히 큽니다. 네.
어,
그래서 동영상 강의 한국에서 10만 원인데 인도에서도 10만 원이에요.
네네네. 음,
그러니까 학원에 등록할 때 들어가는 비용 같은 경우는 거의 한국이나 인도나 사실상 다를 바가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과금은 거의 비슷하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인도에 있는 선생님이 얼마나 많은 컨텐츠를 파느냐에 따라서 그 수익이 결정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눈높이 선생님은 이제 오프라인을 직접 집을 하나하나 다녔다면 미래의 눈높이 선생님은 왓츠앱이나 아니면은 메신저나 페이스북 같은 걸 통해서 온라인상에서 활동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인도 내에서 저희는 다 컨트롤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